함수의 극대와 극소 수능 특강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예제 사 번을 보면 함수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사가 x는 알파, x는 베타에서 각각 그 값을 가질 때 서로 다른 두 점 A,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먼저 x가 먼저 이 알파와 베타 값을 구하기 위해서 f'(x를 구해보면 f'(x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이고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라는 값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. f'(x가 영이 되는 값이 x가 그 값을 가지는 x의 값이므로 x는 삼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어느 것이 알파이든 베타이든 상관없기 때문에 어, 삼을 알파로 놔보면 마이너스 일이 베타가 되죠. 그래서 a를 구해보면 a는 삼, 에프 삼의 값이니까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플러스 사 사이므로 마이너스 이십삼이고 b는 마이너스 일, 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어, 이제 이 A, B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삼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주면 사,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삼에서 구를 빼주면 마이너스 삼십이이고 이는 마이너스 팔이 돼서 기울기는 사 번인 마이너스 팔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아래로 나, 내려와서 유제 칠 번 풀어보겠습니다. 함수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의 극대값을 a, 극소값을 b라고 할 때 이 에이 마이너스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인데요. 먼저 이것도 똑같이 미분을 해보면 f'(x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라는 값을 가지고 정리했을 때 x 마이너스 이입니다. 어, 이걸 표로 그려도 되지만 이번에는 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러한 대충 이러한 그래프가 그려지고 이에 이게 x가 영이 되는 아니 fx, f'(x 영이 되는 이 값은 각각 영과 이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양의 값을 가졌다가 음의 값을 가지는 이 x의 값이 극대값 a이므로, 아니, 극대값 a를 가지는 x의 값이므로 에프 영이 a, 그리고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이 x의 값이 극소값을 가지는 x값이므로 에프 이가 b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구해보면 에프 영은 육, 그리고 에프 이는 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이므로 이. 따라서, 따라서 a는 육, b는 이이므로 이에이 마이너스 b는 십이 마이너스 이이므로 십인 오 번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유제 팔 번 풀어보겠습니다. 함수 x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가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지고 극소값이 모두 삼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미분을 하여 값을 구, f prime x를 구해보면 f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a이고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진다고 했으므로 f prime 영이 영의 값을 가져야 하는데 이는 a이므로 a는 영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식을 다시 쓰면 x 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b이고 극소값이 모두 삼이라고 하였으므로 어, 이 f prime x를 a를 빼서 다시 정리해보면 사 엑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더 정리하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입니다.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지고 마이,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와 x는 일일 때 극소값이 모두 삼이라고 했으므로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일과 일을 넣어서 값을 구해, 삼이 나오게 값을 구해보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b로 b 마이너스 일이고 에프 일은 일 마이너스 이 b, 아 똑같이 b 마이너스 일의 값이 나오는데 이게 삼이라고 했으므로 b는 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 번이 답이 됩니다.